무릎 꿇어라! 내가 너희의 심판자다! 가소롭구나. 눈을 크게 떠. 판결은 위협 사형이다. 벗어나지 못한다.
그럼
내 수난이 너의 끝이다.
견딜 수 있겠나?
왕!
그럼 보여줄 수 있겠나? 비약을 꺼낼 때라고.
심판자의 이어주지.
나와 함께
벗어나지 못한다. 별과 함께 사라져라! 그 정도는 날 막지 못한다.
비약을 꺼낼 때는 그럼 보여주지.
벗어나지 못한다. 물러라!
있겠나? 견딜 수 있겠나?
고통을 지키지.
비약을
너의 끝이다. 왕!
그럼
힘이 강한 힘을 내게. 내가 심판한다.
고통을 지키지. 내 수난의 비약을 꺼낼
그럼 그럼 끝내보지. 그 정도는 날 막지 못한다.
벗어나지 못한다.
오라! 강한 힘을 내가 단죄한다.
견딜 수 있겠나?
단죄는 계속된다.
그럼 보여주지.
나와 함께 물어라!
어디서
이봐 미스키! 진정해. 내 목소리를 들어.
빌어먹을, 다 때려 부수고 싶다. 돌아필 것 같다.
자네라면 할 수 있어. 그깟 벌레 따윈 이길 수 있다고.
이, 이긴 nem은 뭐하는데? 기껏 차원종 때리잡아 놓으니까 집 내놔라, 가게 내놔라, 돈 내놔라. 이런 인간들을 내 와 신경 써야 하는데. 내가 클로저 되고 싶어 됐나? 힘 좀 생겼다고 좋아하기도 전에 징집됐다. 아니, 아니다. 누가 그래 생각한다고. 썩을 벌레 새끼. 개수작 부리지 마라.
훌륭해, 미숙이. 자넨 정말 멋진 클로저야. 그때 내가 구해낸 시민들 중에 자네라는 클로저가 있었다는 사실이 무척 자랑스러워.
다, 당연하지. 알파 나이트 아재를 실망시킬 수는 없다 아닙니까?
금방 편하게 해줄게. 조금만 참으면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그건 곤란하군. 이 여자가 좀 날뛰어줘야 내가 편해지는데.
언터처블 니놈, 나타났군.
이, 이 망할 자식이 잘도 기 나왔구만.
좋아, 장미숙. 그렇게 화를 내줘야 내가 모습을 드러낸 보람이 있지. 괜히 이성 같은 걸로 제정신을 붙잡아두지 마. 그렇게 시시한 인간이 아니었을 텐데.
넘어가지 마, 미숙이. 자네를 도발하는 거야.
하던 대로 날 뛰어보라고. 그래, 서면 지하상가를 부쉈던 그때처럼 말이야.
이런!
깝치지 마라. 언터처블, 니네 누군지 아나? 내 장미숙이다. 붉은 정갈의 장미숙이. 내가 니깟 놈 마음대로 될 것 같나? 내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거는 이 세상에 한 놈, 김도윤이밖에 없어. 클로저가 돼갖고 시답잖은 옛날 일로 시민들한테 겁주면 되겠나?
이 녀석.
<laughs> 면, 면목 없습니다. 네, 좀만, 좀만 더 가 있을게, 예. 최대한 정신줄 잡고 있을 거니까 얼른 막으러 와주이소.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재는 부산의 영웅이니까, 예.
채, 모처럼 나타나 주었더니만 시시하군. 다음에 보자고, 신서울의 클로저 여러분.
웃기지 마. 니놈에게 다음 같은 건 없어.
스탠스.
심판은 계속될 것이다.